좋은 아침입니다. 욥기 19장 1절에서 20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2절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3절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4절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5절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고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6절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자, 빌닷의 비판 앞에서 욥은요, 정말 이제 살고 싶은 의욕마저 꺾이고 번뇌로 가득하게 하는 그런 재난을 주는 그 위로자들 앞에서 제발 그 같은 말을 그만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친구라고 하면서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욥을 벼랑 끝같이 몰아가지고 학대하고 죄인이라고 꾸짖고 있는 그들의 모습에 대해서 제발 좀 멈춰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자신들은 죄가 전혀 없는 사람인 것처럼 자만한 가운데서 욥이 뭐 큰 죄인인 것처럼 죄를 추궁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지금 자기에게 있는 이 고통은 자기가 죄인이 아니라는 것이 아니라 인과응보의 틀을 넘는 무언가 하나님의 섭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허락하신 것인 줄을 알아달라고 다시 한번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7절부터 볼까요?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하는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8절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길에 어둠을 두셨으며. 9절 나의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나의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시고. 10절 사면으로 나를 헐으시니 나는 죽었구나. 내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시고. 11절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12절 그 군대가 일제히 나와서 길을 도두고 나를 치며 내 장막을 둘러 진쳤구나. 자, 친구들을 향해서 서운함을 표현했던 욥은 하나님을 이제 향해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는 자가 없고 도리어 하나님께서 자기 길을 막으시고 면류관을 벗기시고 소망을 뽑으시고 원수같이 자기를 보시고 둘러 진치시고 공격하신다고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친구들이 없어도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면 버틸 수 있겠는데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자기를 원수처럼 대한다고 하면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거 본심이 아니십니다. 또 세상 친구는 모두 우리를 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시는 분도 아니십니다. 때때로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함일 때도 있고요. 또 한 가지, 우리 안에 죄의 독성을 뽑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무슨 이렇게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부모가 아프지 마, 옆에서 의사 선생님들을 막으면서 안 됩니다, 우리 아이 아프게 하지 마세요 하면서 막아야 됩니까? 아니면 병실 밖에서 눈물을 흘릴지라도 그 의사 선생님이 막 아파하는 아이를 아이 입장에서는 막 자기를 잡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렇지만 하도록 여러분들 외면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가 수술을 받아야 할 때, 또 우리가 성장해야 될 때 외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자기 백성들의 기도하는 소리를 무시하지 않으시고 슬픔에 빠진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정의를 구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정의를 시행하는 분임을 믿어야 합니다. 당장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믿음은 여러분 내 느낌의 문제가 아닙니다. 믿음은 진리의 문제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고 이야기하시고 실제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자, 이어서 13절부터 보겠습니다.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14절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15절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16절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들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17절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18절 어린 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19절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20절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자, 욥은 사실 하나님께서 사탄에게까지 자랑하는 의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욥의 처지는요, 가장 가까이 있는 아내부터 시작해서 또 그의 수하에 있던 종들부터 시작해서 또 그의 친구들부터 시작해서 그를 아는 모든 사람에게 낯선 사람 취급을 받고 조롱의 대상이 되어 있었다고 지금 그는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친척 친구들로부터 버림받았습니다. 종들로부터도 불러도 오지도 않습니다. 정말 하대합니다. 아내와 동포들에게 혐오의 대상이 되었고요. 어린 아이들로부터도 업신여김과 조롱을 당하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와 같은 관계적인 고통은요, 그의 몸에 있은 질병으로 말미암는 고통, 그가 모든 재산을 잃어버린 그 고통, 이것보다 더 참기 힘든 충격이 틀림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와 같은 고통이 욥으로 하여금 중재자를 찾게 했잖아요. 사실 이 세상에서 정말 이런 완벽한 사람들로부터 단절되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어진 고통을 겪으신 분은 예수님이시죠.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는 모두에게 조롱받지만 또 동시에 하나님께는 철저하게 외면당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욥은 이 모두로부터 버림받는 것 같은 순간에 중재자이신 그 주님을 가까이 하게 되고요. 소망 정도가 넘어서 이제 확신으로 나의 중재자가 나에게 계신다라고 고백하는 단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 그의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가 당하실 고난을 조금이라도 미리 맛보는 계기가 되고 예표하는 예표가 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는 완벽한 분이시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완벽하게 버림받고 그가 창조한 피조물로부터도 완벽하게 버림받으셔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철저하게 버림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고요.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로 회복되게 된 것입니다. 욥의 고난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깨어진 관계를 위하여서 희생하시고 또 새로운 천국의 가족을 만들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또 감격하는 저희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욥이 친구들을 향하여서 참 자기를 학대하는 친구들, 정말 자기 앞에서 자만심을 보이는 친구들 앞에서 정말 하소연하고 있고 또 자기를 원수처럼 여기시면서 끊임없이 길을 막으시고 또 소망을 뽑으시고 공격하고 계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소연하며 아무도 없다고 외로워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모든 관계로부터 버림받았다라고 탄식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 세상 친구는 모두 나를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욥은 사실 이 고난을 통하여서 실제로 하나님으로부터 또 사람으로 모든 피조물로부터 철저하게 버림받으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맛볼 수 있었고 대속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까이 나아갈 수 있었고 그분의 중재와 구원을 확신할 수 있었음도 보게 됩니다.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 때문에 당하신 그 고난이 얼마나 큰 것인지 다시 한번 느끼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천국의 가족을 연결하여 주신 주님 앞에 감격하며 감사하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주님 우리에게 침묵하고 외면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 이 시간이 우리를 성장시키며 이 시간이 우리 안에 죄악을 뽑아내기 위해서 꼭 필요하기에 허락한 것일진데 주님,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감사하면서 따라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와 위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